네, 매주 화요일 사건 사고 전해드리는 시간이죠. 오늘 함께할 김윤우 변호사 그리고 박지훈 변호사가 자기 이번 주 안 하는 줄 알고 딴 일을 잡았대요. 아참. 그래서 더 훌륭하신 아주경제 김태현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두 분 모시고 오늘 뭐 사건 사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일단 오늘은 되게 궁금했던 얘기인데 최강욱 열린민주당 당선자시죠.
당선자. 그쵸.
무슨 대표도 또 맡으셨던데.
그쵸.
그분이 이제 저기 첫 공판이라고 하나요?
네.
재판?
그러니까 공판 준비 기일이 진행되지 않고요.
네.
공판이 바로 진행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예, 오늘 출석을 하셨는데요.
재밌었다면서요? 예.
이제 재판에 들어가기 전에 그 법원 앞에서 기자들한테 강한 멘트를 알려줬어요. 그 기소의 내용과 시점, 그리고 기소 절차, 그 과정에서 벌어진 수많은 직권남용, 그리고 자기에 대한 입건 날짜조차 제대로 검찰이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책임을 져야 할 검찰이 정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검찰 정치를 행하는 사람들이 법정에 서야 한다. 뭐 이런 뉘앙스의 말들을 하셨습니다.
네. 출마하셨었어요? 근데 목이 쉬셨어?
아닙니다. <laughs> 아, 오늘 말을 좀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예. 이제 차차 나아지겠죠?
네.
예. 자, 그렇게 해서, 정작 법정에 서야 할 사람들은 한 줌도 안 되는 검찰 정치를 행하고 있는 검사들. 야, 이건 진짜, 야, 대단한 강한 말인데,
강력한 멘트입니다.
이전부터 최강욱 전 비서관께서는 검찰권을 남용한 이건 쿠데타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어떻게 보세요? 우리 저 변호사님부터 좀. 이런 발언들.
일단은 이제 요 수사를 하게 된 시기가 묘한데 정치적으로 일단 그 최강욱 현 당 대표가 그 청와대 전 비서관 시절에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수사를 좀 강하게 비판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원래 따님 입시에 집중됐던 수사가 아드님 입시로 수사가 확대되면서 본건이 입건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조국 전 장관에 대한 비판, 그 수사에 대한 비판도 하지 말라라는 일종의 보복의 냄새가 강하게 났었고 기소되는 과정도 참 특이했었지 않습니까?
네.
법무부 감찰도 운운될 정도로. 네, 그랬던 점에 비해서 약간 좀 정치적인 부분이 좀 있는, 많이 엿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기자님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조금 더 얘기해야 되는 게 이제 시기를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이 기소가 검찰 중간 간부 인사 발표를 한 30여 분 앞두고 기소가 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당시 상황을 보자면 애초 검찰이 정부랑 대립각을 좀 세우고 있었고, 그리고 최강욱 당선자는 당시 이제 공직기강 비서관의 위치에 있었으니 인사에 대한 내용을 문제 삼을 수 있는 기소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최강욱 당선자 측도 당시에 이제 자신들에 대한 검찰이 자신들에 대한 인사 불이익을 전제하고 보복적 차원의 기소를 한 것으로 보인다고 강하게 비판한 적도 있습니다.
이 얘기가 있었어요. 야, 난 참고인인 줄 알았는데 내가 언제 그 기소가 됐는가? 그걸 왜 안 알려줬느냐? 난 몰랐다. 이것 때문에 이제 왔다 갔다 얘기가 있었는데 소환조사 한 번 없이 이게 불구속으로 기소가 되는 거, 이런 사례가 많습니까? 변호사님?
아유, 잘 없죠. 너무 이례적이고 보통 이제 피의자로 신분 전환되면 뭐 참고인 조사 중에라도 분명히 알려줍니다. 왜냐하면 알려주고 진술거부권 고지를 해야 되거든요.
네.
예, 근데 지금 피의자 신분을 알려줬다면 그런 게 있었을 텐데 뭐 조사 중간이나 뭐 조사 후에 따로 피의자 통지를 보내면서 이제부터는 피의자 신분 조서를 작성한다 이런 얘기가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검찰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편하게 그냥, 예?
<laughs> 네.
그래서 저기 시골에서 부모님들이 아들이 검사되거나 사위 검사 맞으면은 그렇게 경사났다 그러는 게 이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최강욱 당선자 측이 지난 1월 23일쯤에 그 근거를 댄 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출석 요구서, 피의자에 대한 출석 요구서나 아니면 참고인에 대한 출석 요구서는 좀 다르다.
네. 네.
그 출석 요구서에는 이제 수재 번호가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검찰이 입건되지 않은 사건에 이제 부여하는 번호입니다. 그러니까 피의자에 부여하는 번호는 이제 형제 번호가 기재가 되어야 되는데, 당시에 출석 요구서에는 피의자나 피의사실과 같은 단어가 기재되지 않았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자, 그 검찰이 형사사건 공개 금지 요걸 위반했다는 지적. 이게 피의사실 공표하고 비슷한 겁니까? 뭡니까 이게?
예, 형사사건 공개 금지 규정이 이제 조국 전 장관이 법무부에서 법무부 장관으로 재직하던 시절 그때 만든 건데 웬만하면 공개를 하지 말고 정말 사회적으로 중요한 가치가 있는 것만 공개를 하되 중요 사건인 경우에는 형사사건 공개 심의위원회 의결을 거쳐서 공개를 하라고 했었던 그런 규정입니다.
네. 예. 네. 네.
그런데 지금 요건에 대해서는 뭐 다른 어떤 사유나 뭐 방금 말씀드린 형사사건 공개심의위원회 심의 의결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냥 공개가 됐기 때문에 그 규정에 저는 위반한 걸로 보이는데요.
네.
네.
위반한 거죠. 그럼 벌 받아야 되는데.
예. 이제 예규니까, 행정 예규니까 이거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어떤 징계 사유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예.
자, 뭐, 이거 쭉 내용이 있는데, 뭐, 말씀하셔도, 저도 뭐, 들어도 뭐, 모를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오늘 재판 내용이 되게 궁금해요.
네.
이 조국 전 장관 아들이 인턴 활동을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뭐, 허위로 뭘 써줬다. 최강욱 당선자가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16시간을 두고 공방이 벌어졌다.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인턴 활동을 한 게 이제 16시간이라는 내용이 공소사실에 있어요.
네.
그러니까 법원에 이제 검찰이 이러이러한 범죄 혐의가 있으니 이 공소사실을 바탕으로 재판을 진행하겠다는 건데, 이게 황당한 게 검찰이 변호인 측에 이제 되물어봐요.
네.
<laughs> 왜 16시간을 했다고 주장하는 건지 그 부분을 명백하게 해달라고요.
네.
그래서 변호인 측이 조금 이렇게 실소를 금치 못하면서 16시간은 공소장에 그렇게 써놓으셔서 방어하는 건데요 라고 대받아치죠.
네.
근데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이게 형사재판이라는 게 원래 검사가 공소사실에 대해 입증을 하고 변호인이 반박을 하는 구조인데 오히려 변호인 쪽에 사실관계를 설명을 해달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검찰이.
그러니까 이게 16시간이라고 있길래 변호사는 이제 16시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면 되니까 이거에 대해 방어를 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 근데 왜 16시간인지 얘기를 해줘봐요. 이렇게 된 겁니까?
네, 그렇게 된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 저기 오늘 재판부가 증거가 뭐 이런 것까지 갖고 왔냐 뭐 이런 의문을 제기했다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일단 이 혐의 자체가 복잡하거나 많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공소 사실에는 이거에 비해서 증거 목록이 너무 많지 않냐고 재판부가 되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필요 없는 것까지 한 거는 이건 어떻게 보면은 기자들 앞에서 브리핑하는 건 아니냐 뭐 이런 느낌 아닙니까?
네. 약간 그런 느낌일 수도 있죠.
예.
그래서 근데 그 과정에서 이 증거가 어떤 혐의를 증명할 것인지에 대한 입증 취지도 제출이 되지 않았다고 변호인이 지적을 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재판부랑 마찬가지로 이제 공소 취지와 거리가 먼 근거다라고 변호인이 얘기를 한 건데, 검찰은 일단 인턴 활동이 허위라는 것을 입증하는 증거들을 증거 목록에 제출했다는 입장인데, 이게 입증 취지라는 게 사실은 뭐 전부 부동의한다고 할 때는 좀 생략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취재를 해보니까.
네.
근데 재판에서 증거 부동의가 예상된다고 할지라도 그 형사소송법 절차에서 증거 신청한 그 검사들은 사건 관련성이 어느 정도까지 부합한지 밝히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검찰이 그걸 안 밝힌 건데 어떻게 보면은 형사소송법의 취지와 맞지 않는 좀 생경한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보통 이 조국 전 장관 재판에서 검사 쪽 얘기가 끝나면 기자들이 다 빠져나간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변호사 얘기는 안 듣고요.
그렇죠. 근데 좀 오늘은 다 짧게 끝났어요.
오늘은 어땠습니까?
그 검찰이랑 변호인이랑 이렇게 공방을 하고, 네, 보통 이제 오전이 10시부터 12시까지 재판이 진행되는데 한 40여 분 정도 하고 끝났습니다.
네. 네, 아, 나갈 타이밍은 못 잡았네요.
그럼요.
예.
<laughs>
근데 그거 끝나고 나서 또 시작할 때 그 최강욱 당선인이 세게 한마디 하고 끝나고도 한마디 했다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최강욱 당선인이 되게 그 작심 비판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검찰발 기사를 쓰지 말라고 뼈 있는 말을 한 건데, 공직자가 3천만 원 이상 주식을 보유할 수 없는 것은 맞지만 심사를 거쳐서 직무 관련성이 없으면 보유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 갔던 기자들이 그 일단은 그 공직기강법 위반, 그러니까 범죄를 저질렀다는 걸 전제를 하고 질문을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검찰발 기사 쓰지 말고 취재를 하라라고 뼈를 때리셨습니다.
네. 뭐 어떻게 얘기해도 이쪽에 유리한 얘기는 안 할 테니까 그냥 지르시는 거군요. 아, 그런 모습도 좀 생경한 모습인 것 같아요. <laughs> 자, 변호사님.
예.
추미애 정책보좌관의 청탁 의혹. 그러니까 이제 추미애 장관의 입에 굉장히 관심이 쏠리고 이제 힘이 실려야 될 텐데 그거 힘 빼기가 아닌가 이 생각도 듭니다만 제 짧은 생각에. 그 추미애 정책보좌관의 청탁 의혹 이거 뭐예요?
예.
이게 지금 그 해당 정책보좌관이 검사 시절에 그 장애인 협회 회장 횡령 사건을 수사해서 구속 기소를 했었거든요.
네. 네.
그 건에 대해서 사실 이게 청부 수사였다. 그러니까 그 협회 내에 알력이 있는데 반대파에서 이 회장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검사한테 부탁을 해서 좀 약간 무고한 사람만 아니 좀 억울하게 수사를 했다. 뭐 이런 취지로 지금 인권위에 민원이 들어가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그 민원을 지금 검찰에 이첩을 한 모양인데 그거를 갑자기 공개했는 모양이더라고요.
네.
근데 아까도 지금 형사사건 공개 금지에 관한 규정을 말씀드렸었는데 이 검사에 대해서 이런 뭐 오보가 있거나 그래서 오보를 바로잡을 필요가 있을 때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면 이런 것도 공개되면 안 되거든요.
네.
만약 이게 중요 사건이라고 하더라도 언론의 요청에 언론 요청이 있거나 국민들에게 알릴 필요가 있어서 형사사건 공개심의위원회 의결을 거친 경우에 공개하게 돼 있는데 지금 이게 공개된 것도 좀 굉장히 의문입니다.
아, 그래요? 네.
어떤 과정을 통해서 공개가 된 것인지.
좀 그래요. 공개를 한다는 건 뭔가 별게 없으니까 공개를 해서 이제 그걸 좀 부풀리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는데 이제 사실은 이게 잘못된 거면 그 비서관도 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건 맞죠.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 사건 보니까?
근데 지금 요건의 경우에 만약 그랬다면은 뭐 경찰을 거칠 것도 없이 그 검사 직수 사건으로 수사하다가 자기가 영장 청구하고 뭐 구속을 시키는 보통은 그런 과정을 겪거든요.
네.
청부 수사가.
네.
근데 요건의 경우에는 경찰이 신청한 구속영장을 이 검사가 한 차례 영장 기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보안 수사를 거쳐서 다시 영장을 청구해서 발부하는 등 좀 통상의 이 기소 과정하고 다를 게 없어서 과연 그런 청부 수사였을까? 그랬다면 뭐 구속영장을 한 차례 기각할 이유가 없거든요.
네.
보통은. 그래서 좀 근거 없는 얘기 같은데, 네, 이렇게 그냥 일방적으로 보도가 된 것은 조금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근데 보도하라고 알려준 거겠죠, 뭐.
규정에도 안 맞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변호사님 입장에서 보기에는 뭐 큰 문제는 안 보인다.
네네. 네. 네네.
예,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일반적인 청부 수사하고는 좀 달라 보입니다.
네.
예.
이 시점에 왜 이 내용이 나왔을까요?
요 앞에, 네. 그러니까 일단 앞에 한 단어 하나를 조금 정정을 해야 되는데요.
네. 네.
이첩이 아니라 송부를 한 사건입니다.
예, 그럼 둘 다 모르니까. 예, 예.
아, 네네. 좀 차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송부와 이첩의 차이는 수사나 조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수사기관에 이첩을 해서 수사를 이어나갈 수 있게 하는 거고, 송부를 할 경우에는 그 부분에 대한 판단이 어려울 때 송부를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혐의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알 수 없다는 거고, 감찰이 시작된 것도 아닌데, 이게 사실 이 법무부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좀 짚어야 될 포인트가 이 시기도 시기이고, 그리고 법무부 정책보좌관이라고 돼 있지만 이분은 검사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의혹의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건 대검에서 다뤄야 되는 거고, 그 형식이 감찰이 됐든 수사가 됐든 외부로 나오기는 좀 힘들다는 겁니다. 원래는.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법무부가 그 대검, 그러니까 뭐 윤석열 총장에 대한, 네, 총장에 대한 뭐 가족에 대한 비리, 그리고 검언유착에 대한 의혹, 이런 얘기들을 직접적으로 감찰할 수 있다는 내용이 나오니까 그 부분을 좀 흔들게 하려는 게 아닌가라는 좀 의혹이 좀 생기는 대목입니다.
네. 네. 자, 왜 이 시점에 이랬을까요?
법무부가 직접 감찰을 할 수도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힘 빼기로 보면 되나요?
네.
예, 그렇군요. 변호사님도 같이 같은 입장 생각을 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추미애 법무부 장관 그 정책보좌관께서는요, 사실 무근이다라고 반박을 했어요. 자신 있다.
예.
밝힐 테면 밝혀봐라. 내가 뭘 잘못했냐 이러셨단 말이에요.
네.
이 주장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정말 문제가 있는 거였으면은 그 협회장님 사건에서 그 피고인 본인이 무죄를 받을 수도 있었겠죠.
네.
근데 그런 것도 없었고 그게 유죄로 확정이 된 사건이고, 네.
네.
그 청부 수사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이 전혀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아마 뭐 조사를 해도 별로 나올 건 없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 기자님도 그렇게 보세요?
네, 좀 그렇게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떤 의혹인지 이건 다 말씀을 해주셨고요. 근데 이 보좌관에 대한 의혹은요, 권익위에서 정식으로 수사를 의뢰한 사건도 아니고 접수된 민원을 이송한 것뿐인데 굳이 외부에 알릴 필요가 있었는지 지적하는 검찰 일부의 의견이 있었다. 요 얘기도 하셨어요.
네.
굳이 이 타이밍에 왜 하느냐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최근 감찰하고 관련된 내용들이 언론에서 많이 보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윤석열 총장 그 채널A 그 기자에 대한 감찰도 그렇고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최근에 이제 감찰과 관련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보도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검찰에 대한 비판적인 말을 하시는 분들에 대한 감찰이 조금 보도가 많이 되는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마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이렇게 가운데 있지 않는 듯한 느낌 때문에 사람들이 좀 무섭게 느끼고 그래서 좀 바뀌어야 되지 않는가라는 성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법무부가 감찰 카드를 꺼낼 걸로 보십니까, 변호사님?
지금 총선 직후니까 약간 정치적으로 부담을 느끼는 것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진실을 그냥 가만히 놔두면 지금 증거 인멸 여지도 있고요.
근데 검찰 자체에서 지금 감찰을 하겠다 해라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네.
그걸
아니, 인권위 조사를 하고 그나마 인권위 조사하던 것도 보고 받자마자 형사부로 넘겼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채널 A하고 그 모 검사장 사건.
예, 검사장.
예, 예. 그 형사부로 보낸 의미 자체가 사실은 대부분 추측을 하기로는 이거를 뭐 불기소하거나 기소를 하더라도 최소화해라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예, 감찰을 통하지 않으면은 이게 뭐 제대로 된 사실관계가 안 나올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감찰이 필요한 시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저 같은 사람들이 얘기 듣기로는 그 감찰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감찰해라, 조사해라 이렇게까지 들었거든요. 제가 잘못 듣고 있는 겁니까?
아, 그거는 이제 한동수 감찰본부장이 감찰을 하겠다고 하니 그걸 중단을 시키고, 예, 거기는 강제수사권이 있거든요.
예. 네. 중단했어요? 네.
감찰본부에는, 감찰본부장은.
예, 예.
그러니까 인권위가 있습니다.
네.
또, 인권부에 보내서 거기는 또 강제수사권이 없어요.
그런 거예요?
예, 인권부에 보내서 여기서 조사를 해라. 그래서 지금 그 채널A 기자나 그 검사장에게는 아무것도 안 물어보고 MBC에만 자료를 내라고 한 다음에 MBC의 자료가 불충분하니 더 내라.
어머, 어머. 예. 어머, 어머, 어머.
여기까지 진행을 하다가 최근에 예, 또 형사사건이나 뭐 이런 게 지금 계속 고소고발이 들어오니까 인권부장 보고를 한번 받고 그 형사부에서 다 정리를 하는 걸로 지금 그쪽으로 다 보낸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예. 뭐 묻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면 그 기자님하고 저기 검사장님한테?
채널A 그 기자님은 한 번도 제가 뭐 검찰 들어가서 조사받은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 뭐 조사하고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래요, 여러분.
그렇죠.
아, 참 답답하네요. 그래서 이제 법무부에서 직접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군요.
네.
네네.
예, 예, 예. 자, 윤석열 검찰총장께서는 대검 인권부 조사가 먼저라면서 감찰을 유보했지만 인권부 조사가 나오더라도 법무부가 직접 감찰을 벌일 성이 있을 것 같다라는 데에 대해서는 변호사님은 좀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보시는 거죠.
네네.
기자님은요?
일단 총선 직후이기 때문에 법무부가 살짝 한 템포 쉬어갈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감찰보다 더 강제력이 있는 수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법무부에서는 이 수사가 진행된 다음에 진행하지 않을까, 좀 감찰 진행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뭐 결과는 뭐 크게 예상과는 다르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자, 어쨌든 지금 어떻게 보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 가족 문제도 그렇고 여러 군지로 몰려 있는 것 같아요. 거취를 어떻게 할까, 뭐 스스로 물러날 것이다, 뭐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는데.
아, 절대 물러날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laughs> 네네.
기자님도요?
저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끝까지 본인의 청렴 결백함 그리고 본인은 문제가 없었다는 걸 밝히시는 게 본인의 명예를 위해서도 맞는 일이 아닌가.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네.
네.
맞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잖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다른 얘기로 넘어가 보죠. 이 재밌다고 하면 안 되죠.
그렇죠. <laughs>
아, 몹쓸 일이죠.
의대생인데요. 네.
몹쓸 일.
몹쓸 일이죠.
예.
어이가 없어갖고요. 폭행, 강간에다가 외제차 몰고 가다가 음주사고를 낸 막장 의대생을 집행유예를 냈다고요? 저기 판사님 출신이시잖아요. 우리 변호사님이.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이거 후배입니까?
어, 아, 판사님이요?
예.
글쎄, 그러시지 않을까요?
왜 이랬대요?
<laughs> 근데, 이게 지금, 뭐, 이게, 네.
아, 그 사건 개요부터 기자님 좀 설명을 해주시죠.
그러니까 이제 의과대학 본과 4학년인 사람이 최근 이제 강간과 상해교통사고 처리법 특례법으로 이제 재판 넘겨졌는데 음주운전까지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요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은 그 여자친구를 강압적으로 추행하다가 이제 뭐 뺨을 때린다던가 그리고 뭐 성폭행을 했다는 내용과 그리고 그 이후에 음주운전을 했다는 내용이 그 재판에 넘겨진 겁니다. 근데 이 재판에서 그 이제 집행유예가 선고된 사유가 굉장히 이해가 안 돼요.
네.
여기 보면은 합의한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고 있다는 점이 이제 그러니까 이 의사인 학생은 그 음주운전은 인정을 했는데 이 성폭행은 인정을 안 한 거죠.
네. 네.
네, 네.
때려놓고.
근데 이제 합의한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고 있다는 점을 들어서 재판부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그러니까 저 합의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집행유예를 내렸다. 뭐 이런 거겠죠.
네.
근데 이 얘기도 했다고 그래요. 변호사님, 이 피해자 가족도 아니고 그 가해자죠.
네네.
피고인 가족들이 선처를 탄원을 했는데 요걸 보고 아, 가해자의 가족들이 선처를 요구하니 선처를 해드립죠.
네네.
이랬단 말이죠. 이게 원래 이런 게 있어요?
네네. 아니, 이게 양형위원회 홈페이지 들어가 봐도 이런 감형 사유는 좀 찾기 어렵고요.
네.
이렇게 썼다는 이유는 사실 감형 사유가 많지 않았다는 얘기죠.
예.
예.
근데 이거를 감안을 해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감형을 해주기 위해서 감형 사유를 쓴 것 같아요. 감형이란 결론을 정해놓고.
그렇죠.
근데 이제 별로 없었던 거죠. 그러면 이제 쓰다 쓰다 이제 쓸 게 없으면 이제 이런 걸 쓰죠.
예. 대학생이 외제차를 몰 정도면은 그 집안에서 좀 도움이 있었을 거고 그렇다면은 좀 이건 전형적인 유전무죄, 무전유죄 뭐 요 느낌으로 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해당 사건 그 변호사는 피고인을 변호하면서 피해자가 성관계를 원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피해자가 어떠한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었고 이게 뭔 말이야.
네네.
이전 상황을 비춰보면 피고인은 피해자가 성관계에 동의한 것으로 알 수밖에 없었다. 라면서 부인했다라고 변호를 해 주셨어요. 뭔 말입니까 이거는? 이게?
아, 네. 근데 저도 좀 이해하기는 어려운데, 그러니까 뺨 때리고 목 조르고 이런 게 어떤 관계 전에도 있었고 관계 후에도 있었거든요. 그 자체를 지금 부인하고 원래 사귀던 관계이기 때문에, 원래 여자친구이기 때문에 예, 그런 거부 의사는 전혀 그 과정에서 없었다라고 주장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부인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런데 인정된 사실로는 그날 이제 그 관계 전후에 예, 헤어지기를 원했던 것 같고요. 여자친구분이.
네.
여자친구분이 헤어지기를 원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좀 약간 폭행이 있었던 정황으로 봐서는 좀 이해하기는 어려운, 예, 그런 변론입니다.
예, 예.
예.
기자님도 화나시죠? 저는 같은 젊은이로서.
굉장히 화가 납니다. 네.
네.
여태까지 취재를 하면서 봤던 사례들이 몇 가지 있는데 이 피해자들이 피해자로 인정을 못 받아요. 재판부가 성인지 감수성이 좀 부족하고 그리고 가해자가 얘기하는 게 보통 재판부에 인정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기획기사를 쓰고 있는데 이 부분은 또 화가 나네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의대생이라고 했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환자들 대면하고 얘기할 때 숨겨진 성격 나오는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 아, 인성교육이 참 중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분, 김윤우 변호사, 아주경제 김태현 기자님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 통해서 지금 좀 너무 세다고 걱정하시는 목소리가 많아요. 근데 저는 그래요. 힘센 분들이 힘을 너무 편하게 쓰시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는 국민 누구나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고 싶은 얘기, 험한 얘기 아니면은 해도 되는 세상 아닙니까? 어차피 저는 일주일만 하는 거니까 요래놓고 도망가겠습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